제가 오늘 준비한 게임은 바로 마법의 미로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2인에서 4명까지 즐길 수 있고요. 만 6세 이상입니다. 20분에서 30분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먼저 구성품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나무칩들 24개, 그리고 말들 색깔별로 말이 4개 있습니다. 그리고 구슬, 이와 같은 구슬들도 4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프레임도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에 깔판 이런 네모 박스도 있습니다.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판을 이쪽에 아래에 놓고 나서 이런 나무칩들 다 깔습니다. 처음에는 17개로 해도 됩니다. 이러한 나무칩들을 남은 나무칩들은 밖에다 내놓으시고요. 그리고 24개로 하셔도 좋습니다. 그것은 모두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우선 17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무칩들을 다 깐 다음에는 이 판을 아래에다 깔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러한 말들을 위에 다 색깔별로 올리고요. 그리고 구슬을 아래에다 붙입니다. 이렇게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주머니 안에 있던 주사위를 꺼내봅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칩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골라봅니다.
부엉이 얼굴이 나왔네요. 부엉이 얼굴이 나왔다면 이쪽에다 해야 됩니다. 왜냐면 똑같은 물건끼리 이렇게 마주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칩을 가장 먼저 찾는 사람이 갖는 게임입니다. 그러면 주사위를 굴러봅시다. 4가 나왔습니다. 우선 초록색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와 같이 두 칸만 해도 좋고요. 주사위 칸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세 칸을 하겠습니다. 다음 차례입니다. 3. 3이 나왔네요. 한 번, 두 번. 그런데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나온 구슬은 다시 그 떨어져 나온 구슬 자리에서 다시 걸고 시작해야 됩니다. 2가 나왔습니다. 또 굴려보겠습니다. 3이 나왔네요. 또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구슬이 떨어진 자리에서 시작해야 됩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2가 나왔네요. 또 떨어졌습니다. 2가 나왔습니다. 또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벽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서 이쪽이나 아니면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가게 했다는 힌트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3이 나왔습니다. 모두 떨어졌습니다. 1이 나왔네요.
4가 나왔습니다. 또 다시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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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가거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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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갈 수밖에 없네요. 2가 나왔습니다. 또 2가 나왔습니다. 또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길이 이쪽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3이 나왔네요. 또 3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쪽 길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사위를 계속 굴려서 이 칩을 먼저 갖는 사람이 이 칩을 갖게 되고요. 이러한 칩을 다시 이 주머니에서 뽑아서 이러한 칩을 모두 5개를 먼저 갖는 사람이 이깁니다. 만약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이었습니다.